정리를 하면서 옷의 수명에 대해서 생각해 보았습니다. 옷은 얼마나 입어야 하는 걸까? 생각해보면 이십 대 초반 옷들은 지금 하나도 남아있지 않습니다. 그때는 주로 유행하는 옷들을 구매하기도 했고 가격이 저렴해서 옷의 질이 그렇게 좋지 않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도 그동안 옷을 구매할 때 성공과 실패를 거치면서 다행히 저의 스타일도 찾고 오래 입을 수 있는 옷들이 점점 생기고 있습니다. 밀라논나의 옷장을 보면 사십 년 넘은 옷들도 가지고 계시던데 저도 궁극적으로는 그런 옷장을 가지고 싶다고 생각했어요. 이를 위해서는 옷을 고르는 안목과 옷 관리가 필수적인 것 같습니다. 저도 세월이 흘렀을 때 항상 깔끔한 느낌을 주고 저만의 스타일을 가진 그런 사람이 되고 싶습니다. 이를 위해서 이렇게 주기적으로 하는 옷장 정리가 도움이 됩니다. 예전에는 단순히 옷이 너무 많아서 정리하는 기분이었다면 요즘에는 앞으로의 지향점에 대해서 생각해보고 옷을 구매하는 기준을 정립하는 시간이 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이번 주 옷장 정리를 마쳤습니다. 정리를 하고 나니 겨울옷은 총 열여섯 벌이 남았습니다. 이제 봄이 오기 전까지는 옷을 사지 않고 이 안에서 해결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비운 옷은 총 열네 벌입니다. 옷을 비우는 기준을 정리하자면 첫 번째로 옷감이 상하고 보풀이 일어난 옷들을 비웁니다. 두 번째는 불편하거나 손이 안 가서 몇 년째 입지 않은 옷들입니다. 마지막으로 부모님 댁에서 빌려온 옷과 가방은 다시 집에 가져다 놓을 예정입니다. 이번에 옷 정리를 하면서 어떻게 하면 옷을 더 오래 입을 수 있을까 고민을 하게 되었습니다. 단순히 유행에 맞춰서 한두 번 입고 버린 옷을 사는 게 아니라 기본적인 디자인에 좋은 재질의 옷을 사서 오래 입는 게 낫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앞으로 옷을 살 때 이를 생각하면서 신중하게 구매해야겠다고 다짐을 했습니다. 이번 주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